세계적으로 아름다움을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등재된 주상절리. 소복하게 눈 쌓인 겨울의 절경은 잊지 못할 순간으로 새겨진다. 자연이 빚어낸 경이로운 예술작품, 철원 최고의 비경으로 발길을 옮겼다.
와, 이런 데가 관광지로 변했구나. 이북하고 제일 가까운 철원. 여기 사시는 분들은 참 기분이 묘하실 거야. 와,
기암절벽을 병풍 삼아 잔잔하게 흐르는 한탄강이 흐르고 있다.
어휴, 높게 다리를 놨네. 밑에, 오, 밑에 쳐다보니까 무섭다. 안 봐야 되겠어. 어지러워.
자연이 사람의 발길에 치이지 않도록 절벽 옆 40m 높이의 길을 놓았다.
저기를 한번 걸으면 정말 좋겠는데? 와, 이거 다리를 굉장히 많이 나눴네. 저기까지 가려면 한 20분 정도 걸리겠네. 내 걸음으로.
무려 10년이란 시간이 녹아든 잔도길에서 이런 절경을 볼 수 있다니 큰 행운이다.
어머, 어머, 어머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오, 네, 철원군 지질해설사 김선이라고 합니다.
해설사시네. 네. 아, 반갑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름답죠?
너무 잘해 놓으셨네요. 예.
저희가 한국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자랑하거든요.
아, <laughs> 그러시구나.
협곡이 있고 그 위에는 평지.
아,
여기가 용암대지거든요, 철원이.
용암대지.
예.
아,
여기는 모양이 조금 달라요, 제주도보다.
예.
거기는 사방이 바다니까 용암이 나오자마자 바닷물을 만나겠죠.
그렇죠.
그러면 급히 식으면서 수축돼서 쭉쭉 기둥 모양이 그대로 있는데, 그리고
거기는 꼭 누가 꼭 돌을 깎아 놓은 것 같은 이렇게 일률적인 그런 모습인데 여기는 자연스럽게 자기 멋대로.
그렇죠, 그렇죠. 멋지죠. 예.
제주도와 철원의 주상절리가 이토록 다른 개성을 가졌다니 놀랍다. 땅속 뜨거운 용암이 세월을 만나 신비로운 풍경이 됐다.
1억 천년 전에 화강암이 있었는데 그 위에 용암이 내려와서 쌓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한테 설명할 때 쉽게 1억 천년 전의 땅은 할아버지 땅, 그 위에 50만 년 전부터 12만 년 전 사이에 내려온 용암, 저 위에 파란 부분이거든요.
위에 땅은? 네네.
그거는 손자 땅, 할아버지 땅, 손자 땅을 같이 볼 수 있는 곳이 여기 철원이다, 이렇게.
아, 그렇게 설명하시는구나.
예. <laughs>
할아버지 땅과 손자 땅이 함께해서 비경이 되었으니 화목한 가족 같다.
선생님, 여기도 한번 보실랍니까? 어떠세요?
아.
여기를 단층이라고 하거든요.
네네네.
바위하고 바위 사이가 이렇게 갈라졌죠.
네네네.
우리가 어떤 돌멩이, 작은 돌멩이라도 위에서 큰 힘을 꽝 갑자기 가하면 이렇게 딱 갈라지잖아요.
꽉 내리치면. 네.
그것처럼 조금만 이렇게 갈라져서 움직인 거를 저희가 단층이라 그래요.
돌 하나에도 이야기가 담겨 있다.
아우, 진짜 멋있네요.
봄에 오시면
무슨 멋있는 수석을 세워놓은 것 같은 느낌이네.
그렇죠. 보시면 저 뒤에도 이런 게 다 진달래거든요.
얼마나 이쁘겠어요.
예, 요 위에 전부 다 진달래네요.
이 큰 돌에.
바위 틈에도 봄은 찾아온다.
수석에 진달래가 달려가지고, 어휴, 얘네들 좀 봐. 예, 예, 예.
신기하죠?
너무 신기해요. 아우.